자, 이번 영상은 확장된 레이드 강철의 포식자 15단계 파스칼 6초월 없이 비스킷 명함으로 오토 클리어 하는 거 설명드릴 거고, 제가 우마왕이랑 파멸의 눈동자도 에스파다랑 세인 6초월 없이 비스킷 명함으로 다 오토 클리어 성공하고 있으니까 영상 한 개씩 강포, 우마왕, 파멸의 눈동자 레이드 순서대로 영상 올릴 거고, 일단 먼저 강철의 포식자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이렇게 4번 정도 전복 없이 클리어하는 거 보여드렸고, 나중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절대 전복 날 일 없는 굉장히 안정적이게 클리어가 됩니다. 일단은 조합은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 여기서 리나는 어차피 따뜻한 울림을 안 씁니다. 힐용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 에반을 넣어도 크게 문제는 없는데, 그래도 평타 힐이랑 이 행진가가 그래도 가장 힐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리나를 쓰고 있고, 세팅은 그냥 뭐 탱킹 세팅하면서 생명력 최대한 챙기시면 됩니다. 파스칼 같은 경우 현재 5초월이고 팩은 요 정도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걸 말씀드리자면 일단 치확 50%, 우리는 6초월이 아니기 때문에 치확을 50%를 맞춰야 되고, 그래서 이제 반지 3공까지 해서 50%를 현재 맞췄고, 약공이 46%가 돼야 됩니다. 새로 나온 이 비스킷이 약점 공격 확률 54%를 올려주기 때문에 파스칼 약점 공격을 46%를 맞추면 약공이 100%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파스칼 약공을 46% 이상 맞추고 아수라를 빼고 그 자리에 이제 리나를 쓰는 방식입니다. 그 외에는 GP만 최대한 많이 챙기시면 되는데, 저는 GP템이 많이 없어가지고 하다 보니까 공격력이 좀 높아졌고 GP는 조금 낮은데 뭐 그래도 충분히 클리어가 되는 상황입니다. 뭐 이 정도 저는 템을 끼고 있고, 스킬 강화는 다 하는 게 좋습니다. 평타는 안 해도 되긴 하지만 나머지 세 개는 웬만하면 하는 게 좀 패컷이 낮아질 수 있고, 특히 1스킬 같은 경우는 또 안정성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스킬 강화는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파스칼 명함으로도 되나요? 여쭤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명함은 좀 힘들 것 같고 최소 2초월 그리고 한 4초월 정도는 하면 조금 저랑 비슷하게 될 수 있을 것 같고, 저보다 초월이 좀 낮으면 조금 빡빡할 수도 있고 정 안 되면 14단계를 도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도 딜이 살짝 모자라서 지금 빅토리아를 복수자의 약공 세팅을 했습니다. 약공을 안 맞추면 아수라를 안 쓰기 때문에 가운데 머리를 안 때리고 옆에 머리를 때리거든요. 그래서 평타 딜이라도 조금 하라고 약공 100%를 맞춰서 얘가 이제 평타 딜로 조금 딜 보충해줄 수 있게 세팅을 했고, 요걸 안 하면 딜이 정말 조금 남거든요. 그래서 속도를 조금이라도 올리기 위해서 현재 빅토리아 복수자의 약공 100, 그래도 이제 버티긴 해야 되니까 방어는 받는 피해 감소 요 정도로 세팅을 해놨는데 뭐 죽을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고, 비스킷 같은 경우는 그냥 극탱 세팅하면 되고, 루시 같은 경우도 그냥 극탱 세팅하면 되고, 힐의 방어력 개수가 있긴 한데 어차피 힐 스킬 쓰진 않기 때문에 그냥 뭐 최대한 탱킹력만 챙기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레이드 15단계를 돌면 좋은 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일단 11단계부터는 레이드 클리어 시 열쇠가 2배로 소모되고 보상도 2배로 주는 점이 있고, 추가로 단계가 높을수록 서브 옵션 3개 이상 장비 획득 확률이 증가하고 15단계에서는 서브 옵션 3개 이상이 확정으로 드랍됩니다. 이게 뿐만 아니라 장비 드랍 개수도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열쇠가 2배로 소모되니까 장비가 2개 나오는 줄 알았는데 3개가 나오더라고요. 이벤트로 하나 더 주는 게 아니라 그냥 클리어 보상으로 3개를 주고 이벤트까지 해서 총 4개를 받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장비 개수도 더 많이 주니까 최대한 높은 단계 클리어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아마 대부분의 무소과금 분들은 이렇게 15단계까지 힘드실 것 같은데 일단 이 영상 보셔서 세팅이나 스킬 순서 참고하셔가지고 본인이 할 수 있는 최고 높은 난이도 도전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스킬 순서를 말씀드리자면 뭐 길게 설명할 거 없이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 빅토리아 6번째 스킬은 사실 쓰는 스킬은 아니고 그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모든 스킬 다 쓰면 아주 개피가 남더라고요. 그럴 때 그냥 막 다 치라고 이렇게 해놨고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 어쨌든 이렇게까지가 이제 중요하다. 이렇게 스킬 쓰면 되고, 한번 직접 도는 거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간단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루시 이 스킬을 1번으로 예약했지만 이건 이제 디버프 해제 스킬이고, 보시면 아군에게 해제 가능한 디버프가 있어야 사용 가능하다고 적혀있죠. 그래서 1번으로 예약해놔도 알아서 2번이 먼저 나오고 디버프가 걸렸을 때 루시의 디버프 해제 스킬이 사용이 됩니다.
황제의 힘을 보아라. 찬란한 어둠이야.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야.
보시면 리나는 어차피 힐만 쓰기 때문에 리나의 6초월 효과는 이제 여기 달려있거든요. 원래 전열인데 모든 조건으로 바뀌고 방어력 감소 수치가 높아지는데 어차피 따뜻한 울림을 안 쓰기 때문에 이 세팅은 리나 명함으로도 할 수 있고, 리나 2초월에 지피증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파스칼 패시브 지피증과 겹쳐서 파스칼에게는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리나는 명함으로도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에반으로도 대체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파스칼 스킬 두 번 쓰면 마무리가 됩니다.
황제의 힘을 보아라.
찬란한 어둠이야. 자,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여.
이런 식으로 강철의 포식자 거의 안정적이고 뭐 개피로 살고 이런 것도 아니죠.
오늘은 럼주 파티다!
안정적이게 클리어가 되는 모습, 이런 식으로 강철의 포식자 15단 오토 클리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